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구하는 항이 25번째, 즉 항이 홀수인 것과 또 짝수인 것이네요. 그래서 따로따로 규칙을 파악해 봐야 되는데, 자, 먼저 A1은 1이고 이제 이 식에 n자리에 1을 대입을 한번 해보면 두 번째 항이 나오죠. 그런데 n이 1, 즉 홀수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입을 해보면 3-a1, 즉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N에 2를 대입하면 세 번째 항을 구할 수 있는데 지금은 n이 짝수이죠. 따라서 5-a2. 그런데 우리가 구해 놓았습니다. 5-3이어서 5-2여서 3이 되겠죠. 자, 3을 대입을 했을 때 a의 네 번째 항을 알 수 있고 홀수에서 3-a3 구해보면 대입을 했을 때 0. 우리가 여기 규칙이 발견될까지는 계속해서 대입을 하면서 정확한 항의 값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이번엔 짝수이기 때문에 5-a의 네 번째 항 대입을 했을 때 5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아직 규칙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몇 개는 조금 더 구성을 해야 됩니다. 여섯 번째 항은 홀수이기 때문에 3-a의 5 대입을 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일곱 번째 항은 짝수이기 때문에 5-a의 6 대입을 하면 7. 이어서 7일 때 8이 되고요. 그리고 7은 홀수이기 때문에 3-a의 일곱 번째 항의 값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4. 자, 그렇게 보았을 때 우리가 이 항의 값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의 값을 볼 때에는 항 번호와 관련되게끔 봐야 되는 거예요. 지금 1일 땐 1이고 3일 땐 또 3, 5일 땐 5, 7일 땐 7. 자, 여기서 봤을 때 우리가 다시 an이라는 것을 정의를 할 것인데 an은 n이 홀수일 때 그때에는 그냥 그대로 이 항의 번호가 나왔어요. 그런데 n이 짝수일 때는 어떻게 항이 전개가 되는가를 보았을 때 2와 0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 같은 일정한 차이가 있습니다. 마이너스 2, 여기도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. 등차 수열이죠. 일반항에서 구해보면 공차가 마이너스 2고요. 짝수항, 즉 짝수의 첫 번째 항은 2가 되므로 플러스 4가 됩니다. 1을 대입했을 때 4가 나와야 되니까요. 조금 더 정확하게 하면 이때의 이 n은 2k-1이 되고요. 여기에서 n은 2k가 되면서 k가 양의 정수 인 것 확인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원하는 것은 A25입니다. 이것은 홀수이기 때문에 바로 25가 나오는 것, 그리고 A의 50, 이것은 짝수예요. 따라서 이 수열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짝수항만 마이너스 2라는 공차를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50번째라고 해서 여기다 50을 대입을 하면 안 되고 25를 대입을 해야겠죠. 그때에는 플러스 4가 되어서 마이너스 46이 나옵니다. 따라서 이 두 수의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21이 되겠네요.